응, 엄마 줄게. 기다려야 돼. 어야. 차례차례. 기다리면 엄마가 한 개 다 먹을, 먹게 해줄게. 지금 꼬점이 봐봐. 얼마나 착하노. 자기 순서 딱 기다리잖아. 민키도 할 수 있지? 응? 네, 옳지. 민키 기다려. 기다려. 아이고, 착해. 그렇지. 세상에, 맑게 알아듣는다. 응? 예전 같으면 머리부터 막 들이밀 건데 우리 민키 착하다. 세상에, 우리 민키 너무 착하다. 응? 주루가 비싸. 악착같이 짜먹어야 돼. 아유, 잘 먹었어, 우리 애기. 다음. 응? 이민키. 응. 응, 이리 와. 민키 이리 와. 아이고, 착해. 꼬점이 기다리고 있었나? 엄마 줄게. 이 꼬점. 착하다. 세상에. 기다릴 줄도 알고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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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다. 꼬점아. 이리 와. 이 꼬점아. 응? 이 꼬점? 응? 세상에 안 달라들고 딱 저러고 그루밍하고. 민키 너무 착해졌다. 세상에.
응? 어이구 세상에 착하다.